날마다 솟는 샘물 QT 채널 운영자 사재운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믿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QT 영상 시청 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회복이 이루어지는 그때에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합니다. 구약에서 성령은 주로 선지자들이나 특정한 인물에게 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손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했습니다. 그는 성령의 능력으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성령은 메마른 에스골 골짜기에 임했습니다. 성령은 메마른 뼈들을 살리고 생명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성령은 은사와 능력을 부여하며 새롭게 창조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지금 이러한 성령을 누구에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28절을 보면 자녀들에게 부어주시고 늙은이에게 부어주시고 젊은이에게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사람에게 부어주셨던 성령을 개인에게 부어주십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29절을 보면 남종과 여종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정리해보면 하나님은 특별한 인물이나 선지자, 특별한 대상에게 부어주셨던 성령을 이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십니다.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신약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을 받고 그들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로 변화되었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모든 신자가 하나님의 교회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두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먼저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모든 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둘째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28절을 보면 사람들은 성령이 임한 후에 성령의 능력으로 예언을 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보면 제자들도 성령의 능력으로 큰 권능을 행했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보니까 저는 성령의 능력보다 제 자신을 많이 의지했습니다. 제 경험과 제 노하우와 제 능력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가 더 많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내 능력으로, 내 생각으로, 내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많은 순간 성령의 능력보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생명을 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직 성령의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31절에 보면 여호와의 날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은 피로 변한다고 합니다.
핏빛으로 변합니다. 해와 달은 고대 근동에 여러 나라가 신들로 숭배했습니다. 해와 달은 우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날이 되면 그들이 신으로 숭배했던 것이 신이 아님을 사람들은 알게 될 것입니다. 해와 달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것들이 여호와의 날에 그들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날에, 마지막 날에 누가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까? 말씀 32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여호와를 부르는 자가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시온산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전으로 피하는 자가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신 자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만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오직 구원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말씀과 같이 구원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해와 달, 우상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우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상은 우리를 절대 구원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우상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우리의 구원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주님께 나아가야 살 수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생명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구원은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구원의 날에 구원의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가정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부간의 갈등으로 이혼을 생각하는 가정이 있다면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가정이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과의 갈등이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주의 은혜로 자녀들과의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서로를 정죄하기보다 사랑으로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적으로 어려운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 형편을 아시오니 가정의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축복을 주셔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축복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섬길 수 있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